안녕하세요. 지금 다섯 시 이십 분인데요. 지금 작업 지금까지 했습니다. 이 지금 이거 이제 이 텃밭까지 올라왔는 풍경이고요. 이 지금 아직 마무리가 덜 됐어요. 이제 다음 날, 내일은 제가 일하러 가야 되고, 이렇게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. 그동안 담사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대문 옆 부분이고요. 대문 옆 부분을 이렇게 아직 마무리가 덜 되었고, 다음 오늘 쌓은 모습이 이렇게 화면에 채워지고 있네요. 한 일 미터 칠십쯤, 일 미터 칠십, 아, 육십오쯤 되겠네. 이렇게 많이 쌓아졌습니다. 돌 땀길이 되었습니다. 이 골목의 명물. <laughs> 이 동네는 처음으로 생긴 돌담길입니다. 오늘 저랑 함께 수고해준 지원씨 총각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. 저는 지금 마치고 아주 맛있는 고기를 좀 사 먹이려고 합니다. 너무 수고 많았어요. 진짜 성실하고 착하고 일 잘하고 좋은 사람 많았습니다. 제가. 예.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이렇게 이 날이 지금 너무 어두워서 하늘이 가득 차네요. 아이고, 지원씨 너무 수고 많아요. 아, 이렇게 너무 괜찮죠? 담이. 아, 여기서 이제 시작돼 여기도 이제 아마 마무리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부분도. 자, 이렇게 해서 담장이 거의 완성이 되고 가고 있고요. 아마 한 이틀 뒤에는 좀 완벽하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여러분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